반갑습니다. 유튜브 선생님들. 유부남 매저씨 아침 점호 스타트. 저번 영상에서 책 읽기를 시작했는데 진도가 너무 안 나가는 것 같다고 하셔서 삼십 분 일찍 일어나서 조지고 있습니다. 하하, 오늘 책의 핵심 내용은 수많은 사람이 공통의 신화를 믿으면 사회적 협력이 가능하다. 종교라는 개념 아래 수억 명의 사람들이 목숨 바쳐 똘똘 뭉치듯 최근 불거진 메소 가치 폭락 이슈에서 볼 수 있듯이 서로 쌀숭이네 템값 오단이네 하면서 비난하고 박터지게 싸우지들 마시고 메이플을 믿는 공통된 매붕이들끼리 서로 응원하면서 잘 즐겨봅시다. 싸우면서 보내기엔 우리의 인생이 너무 짧지 않겠습니까? 하하, 와이프 호감작으로 아침 산책 끝. 집 복귀 하자마자 숭덩숭덩 배변 나이프를 위한 무가당 그릭 요거트 세팅, 견과류 깔짝, 호밀빵에 쌈 싸서 소장 융털로 다이브, 아이스암에 한 잔 뽑아서 글로벌 경제 시황 체크하면서 모닝 메이플 월드로 뾰로롱.
시월 삼십일 수요일 글로벌 마켓 헤드라인입니다.
윈버 주간보스 돌아주기. 확실히 메소 가치가 어쩌고 저쩌고 하니깐 주간보스 도는데 살짝 힘이 빠지긴 하네요. 하지만 관성으로 털어주고 와이프가 같이 개박살난 메소 보느라 고생한다고 안타깝다며 귤 하나 까줬네요. 하하. 출근 스타트. 출퇴근길에 곰곰이 생각해봤습니다. 월드시리즈 우승한 다저스의 슈퍼스타 오타니도 메타석 홈런은 고사하고 삼진에 병살타 칠 때도 있는데 저라고 올린 영상이 매번 잘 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최근 들쭉날쭉한 조회수를 보면서 너무 조회수에 연연하지 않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선생님들이랑 소통하다 보면 가끔 안타도 치고 이루타도 치고 어떨 땐 홈런도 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하, 제가 헛다리 짚고 뻘짓하는 것 같으면 따끔하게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선생님들, 청량한 가을 하늘 만끽하며
안녕하세요. 그 삼겹살 그 한 근만.
호감작을 위한 고기 사서 집 도착 하자마자 핑크공주 엠버로 주보 돌면서 같이 박살난 메소 벌어주기. 더블 쿨 돌릴 겸 건강한 체력과 보스돌이를 위해 등떼기 근육에 장기수 좀 내주고 척추기립근에 텐션 좀 올려주기. 집 복귀 하자마자 보충제 하나 때려박고 마지막 남은 아란 주간보스도 깔끔하게 싹싹 털어주고 저녁 준비 스타트. 오늘 저녁은 구독자 선생님이 요청하신 잘 구운 삼겹살 하나입니다. 하하, 치킨 타올로 겹살이 물기 제거해주고 겹살이 위에 소금으로 밑간 쳐주기. 뒤집고 한 번 더. 짜투리로 파절이 만들기. 고춧가루 반 큰술, 소금 깔짝, 참기름 살짝 둘러주고 쓱싹쓱싹 비벼주기. 후라이팬에 식용유 둘러주고 고기 껍질부터 구워주기. 바삭바삭 튀기듯이 구워주다가 옆면으로 눕혀주기. 모든 면이 다 닿도록 꾹꾹이로 눌러주기. 노릇노릇 튀겨졌다 싶으면 싹 뒤집어주기. 마이야르 죽이네요. 하하. 반대쪽도 골고루 닿도록 꾹꾹이로 눌러주기. 뒤집지 말고 타는지만 확인해주고 마지막으로 뒤집어주면 끝.
양 튀나 보다, 그지?
일일이 잘라서 구울 필요 없이 통으로 굽다가 꺼내면서 잘라주는 게 육즙도 살리는 겉바속촉 개꿀팁 스킬입니다. 하하. 겉바속촉 뒤지는 마이야르 삼겹살 준비 완성. 상추 한 장, 깻잎 한 장, 고기 큰 거 두 점 올리고 쌀밥, 파절이, 쌈장, 김치 올려서 입에 때려박아주면
음. 음.
참고로 와이프가 입이 짧은데 아주 극찬하며 싹싹 다 먹었습니다. 하하, 캬 뒤진다 기역. 음. 와이프 호감작으로 저녁 설거지 스타트. 삼십 대니깐 영양제 세 알 때려박고 오픈이 기다려지는 클래식 바람 보면서
정식 오픈한 건 아니고 로 일단 오픈해 놓은 거예요.
상어 뚝배기도 깨주고 초밥도 팔아주다가 와이프 호감작 마무리로 주간캐 분리수거하러 출발. 분리수거 빠르게 쳐준 후에 런닝하러 출발. 동적 스트레칭으로 햄스트링과 고관절에 낙낙해주고 시원한 가을바람 맞으면서 걷듯이 뛰는 러닝 스타트. 힘들어서 멈추고 싶을 때마다 서로 좀만 더 좀만 더 으쌰으쌰 독려해주면서 러닝도 알차게 쳐줬습니다. 하하. 마무리는 오르막 인터벌 쳐주면서 유부남 매저씨 평일 일과 끝.